안녕하세요, Bujiel입니다. 이 세상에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자연현상이 많고 투박하고 순수한 자연이 매력적인 캐나다에는 아직도 알려지지 않은 신비한 곳들이 많이 있죠. 이곳은 알버타에 있는 벌칸이란 도시인데 여기는 세계에서 스타트랙 중심지로 유명한 곳이지요. 벌칸은 스타트렉에 등장하는 지구의 인류와 최초로 접촉한 외계인으로 인류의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며 전 시리즈에 걸쳐 등장하죠. 스타트렉 엔터프라이즈의 설정에 따르면 핵전쟁으로 멸망 직전의 단계까지 갔었던 인류에게 윤리의식을 지도하면서 과학기술을 지원하는 등의 스승과 같은 외계 종족으로 육체적, 정신적으로 인간보다 매우 우수하며 수명도 매우 길고 특히 심폐 기능이 매우 발달되어 있으며 각종 신체의 기능, 힘, 스피드에서 인간을 훨씬 능가하는, 한마디로 말해 우주판 엘프이죠. 스타크래프트의 프로토스가 이 벌칸의 설정을 그대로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플로리다 대학의 천문학자인 거젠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지구에서 약 십육 광년 떨어진 곳에 지구와 비슷한 행성을 이천십팔 년에 발견했었고, 그 당시엔 벌칸 행성이 실제로 발견됐다고 천문학계에서는 화제가 됐었죠. 벌칸은 그 독특한 캐릭터로 인해 몇 가지 유행을 남겼는데, 대표적인 것이 벌칸식 인사법으로 손바닥을 상대에게 향하며 둘째, 셋째 손가락을 붙이고 셋째, 넷째 손가락 사이는 벌리며 넷째 손가락과 새끼 손가락을 붙이며 Live long and prosper, 즉 장수와 번영을 이라고 기원을 하는 인사인데, 한국말로 직역을 하자면 잘 먹고 잘 살아라이죠.
Live long and prosper.
야구의 구질 중에 벌컨 체인지업이라는 그립이 있는데, 이는 중지와 약지 사이를 벌려잡는 법이 저 인사법과 비슷하여 붙여진 이름이죠. 브리티시 콜롬비아 밴쿠버에서 동쪽으로 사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오소유스 타운의 고속도로 옆에 있는 스파르 레이크는 여름이 되면 알록달록한 색깔에 그냥 길인지 잘 모를 정도로 신기한 곳인데 직접 걸어 다닐 수도 있습니다. 이 호수는 다양한 미네랄 성분이 바닥에 녹아있는 알칼리성 염수호수로 황산, 마그네슘, 칼슘, 황산소다 등 세계 제일의 함유량을 자랑하고 은과 타이타니움 광물질도 있다고 합니다. 여름이면 수분이 모두 증발해서 소금과 미네랄만 남아 단단하게 굳어져 있는 상태가 되어서 사람이 위를 걸을 수 있게 되죠. 스파르 레이크가 점박이로 보이는 것은 작은 호수들이 모여서 하나의 큰 호수로 이루어진 모양 때문에 그런데요. 호수에 있는 풍부한 미네랄 때문에 피부 질병에 효과를 보여 더욱더 유명해졌고, 과거 인디언들이 전투 중 입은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찾아왔던 곳이기도 한데, 한때 캐나다가 인디언이 주인이었던 시절엔 여기 점박이 호수 물을 약으로 쓰기도 했고 담아 팔기까지도 했어요. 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나트륨 광산으로 사용되기도 하였고, 폭약 제조를 위해 이 호수의 성분을 이용하기도 하였죠. 퀘벡에 위치한 핑갈루의 분화구의 직경은 삼 점 오 킬로미터이고 깊이는 이백육십칠 미터로 약 일억 년 전에 형성되었다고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는데 현재는 북미에서 가장 깊은 호수로 변해 있습니다. 당시 운석이 떨어졌을 때의 힘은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탄 팔천오백 개의 폭발힘과 비슷한 위력을 발생했다고 하며 그 이유 때문에 둘레의 산은 약 백육십 미터 정도 됩니다. 물이 가득 찬 호수는 워낙 맑아 삼십오 미터 아래까지 수중 시야가 확보되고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맑은 호수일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죠. 뉴 브런스윅의 멍튼에 위치한 매그네틱 힐은 평범한 언덕을 자동차가 거꾸로 오르는 길로 유명한데 천구백삼십 년대에 발견된 곳으로 언덕의 아래편에는 차량 운전자들에게 차량을 정차하고 기어를 중립으로 놓은 뒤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고 가만히 있으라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그러면 정차한 차가 서서히 언덕으로 올라가는 기이한 현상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 이 언덕에서는 심지어 물도 언덕의 위편을 향해 흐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현상은 착시 효과 때문에 내리막길이 오르막길처럼, 오르막길이 내리막길처럼 보여서 마치 중력을 거스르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며 한국엔 이곳과 비슷한 도깨비 도로가 제주도에 있죠. 알버타주의 아브라함 호수는 겨울에만 볼 수 있는 거품이 얼어 만들어지는 신비한 현상을 볼 수 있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이런 현상을 아이스 버블이라고 하는데 댐이 만들어지면서 풀과 나무들이 호수 속에 갇히며 썩으면서 호수 바닥에 죽은 수중 동식물을 먹은 박테리아에 의해 형성되는 메탄가스가 생기면서 날씨가 영하 삼십 도 정도가 되면 올라오던 기포가 얼어버리면서 생기기 시작한 현상이죠. 밴프의 미네와크 호수에서도 가끔 관찰되기도 합니다만 전 세계적으로 얼음이 가장 두껍게 얼은 곳이기 때문에 만약 그 위를 안전하게 걸으며 사진을 찍고 싶다면 겨울엔 아브라함 호수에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캘거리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배드랜드는 온타리오의 배드랜드와는 차원이 틀린 곳으로서 수천 년에 걸쳐 비와 바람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풍경이 있는 곳이고 약 일억 년 전 공룡들의 서식지였던 곳입니다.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을 연상시킬 만큼 화려하고 절벽 위에 솟아난 바위들인 후드스들도 있는데 후드스는 한때 이곳에 살았던 골리앗 같은 거인들이 신의 분노를 사서 바위로 변한 것이라고 믿습니다. 키가 삼 미터까지 이르렀던 거인들의 이야기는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성경의 거인족 네피림에 대한 이야기로도 찾아볼 수 있는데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무렵 신과 인간의 조화로 탄생했고 노아의 방주 이후 한순간 사라졌다고 하죠. 참고로 이곳엔 공룡들의 화석이 많이 발견됐었는데 모든 공룡의 사체가 화석이 되는 것은 아니죠. 화석이 되려면 일단 사체 주변에 반드시 물이 있어야 하는데 과거 강바닥이었던 이곳은 공룡들이 죽어 강가에 누워있을 때 강이 범람해 물에 잠기게 되고 그 후 땅의 압력을 받아 약 만 년 이상 땅에 묻혀서 화석이 되었습니다. 매니토바주의 수도인 위니펙에서 북쪽으로 약 백삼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는 나르시스 뱀 동굴은 대한민국 땅꾼들이 세계에서 가장 좋아할 곳이죠. 사월 중순부터 오월 초가 되면 몇 주 동안 뱀들이 떼거지로 동굴에서 나오는 모습이 굉장히 경이로운데요. 직접 뱀을 만져볼 수 있어서 자녀들의 체험 학습을 위해 이곳을 가족 단위로 찾는 방문객들이 특히 많죠. 이 뱀들은 동굴을 나와 짝짓기를 시작하는데 유독 이곳에 뱀이 많은 이유는 석회암과 암반이 지표면 가까이에 있고 여름 먹이 서식지와 습지들이 있어 뱀들에겐 겨울을 보내기엔 최고의 장소라고 합니다. 마블의 뇌신 토르를 보면 아스가르드라는 곳이 나오는데 오딘을 필두로 한 아사 신족을 뜻하는 아사, 그리고 둘러싸인 곳을 뜻하는 가드의 합성어로 아사 신족이 사는 나라로 나오죠. 아스가르드를 그대로 발음하면 아스가드, 즉 엉덩이를 보호한다는 말이 되는데, 그래서 한때 마블의 토르이 동성애자. 누나봇의 아유이툭에 위치한 아스가르드 산과 토르 산의 정상은 장관을 이루죠. 이누잇어로 아유이툭은 녹지 않은 땅을 의미하는데 천팔백칠십육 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대부분의 식물들을 덤불 속에서 볼 수 있는데, 이는 식물들이 혹독한 북극 기후에 생존하기 위해 따뜻한 미기후를 만들기 위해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아스가르드 산은 납작한 원통형 암석 탑이 솟아있는 쌍둥이 봉우리로 절경을 이루며 토르산은 평균 각도가 백오 도 정도에 이르러서 등반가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세계 삼 대 스키장 중 한 곳으로 불리는 위슬러 블랙홈엔 매년 겨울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얼음 동굴이 있습니다. 동굴의 밑바닥에서 보면 태양빛이 반사되어 소용돌이 치는 듯한 오묘한 빛을 내는 풍경을 볼 수 있고, 바닥에서 천장까지 기둥처럼 고드름이 펼쳐진 모습도 볼 수 있으며 지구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한 만년설 덕분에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습니다. 알버타 레드 디어 근처에 있는 델번이라는 작은 마을엔 이십이 미터에 달하는 석탄이 지하에 매장이 되어 있는 곳이고, 덕분에 이곳엔 꺼지지 않는 지하의 불이 있습니다. 백사십 년 전에도 지하에 불이 있었다는 기록을 보면 아마도 이 불은 캐나다의 역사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펜실베니아에 있는 탄광 속 석탄의 불은 쓰레기 매립장에서의 부주의로 인해서 발생한 것이었지만, 델번의 지하의 불은 아마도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산불이나 번개에 의해서 생겼다고 추측을 하고, 앞으로 백 년 이상은 계속 타서 땅속에 매장된 석탄이 재로 바뀌면서 지반이 약해져 싱크홀 같은 큰 구덩이가 생기며 땅속에서 배출되는 유독가스로 인해 주위는 항상 뿌옇습니다. 캐나다 최북단에 가까운 툭토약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오로라는 라틴어로 새벽이란 뜻으로 로마 신화에 나오는 여명의 신 오로라의 이름을 딴 것이죠. 태양에서 방출된 태양풍 속에 날아온 전기성을 띤 플라즈마를 가진 입자가 지구의 자기장에 이끌려 대기의 공기와 충돌하며 에너지가 빛으로 전환되는 현상인데, 미국 항공우주국이 선정한 세계 최고의 오로라 관측지 중 한 곳입니다.
그리고 툭토약툭엔 영구 동토층이 솟아오르고 꺼지게 되는 일이 발생하는데 이를 지질학적 용어로 핑고라고 부릅니다. 에스키모어로 작은 산이라는 뜻인데 물이 얼면 얼음의 크기가 팽창하여 언덕의 형태를 띠게 되며 녹으면 다시 부피가 줄면서 지표면이 가라앉게 되는데 지구 온난화가 계속 될수록 이런 것들이 자주 생기며 싱크홀이 많이 생기게 되죠. 유엔 환경계획 보고서는 영구 동토층이 지구 온난화로 인해 영구적으로 해빙이 될 경우 얼음에 갇혀있는 온실가스가 앞으로 팔십 년 후엔 오십억 톤에서 백오십억 톤 정도가 나올 것이며 이천이백 년까지는 사백억 톤에 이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을 지구의 시한폭탄이라고 부르며 인간의 무분별한 이기심 때문에 지구는 급속히 악화가 되고 있죠. 미래에 반드시 생길 자연재해로 겪을 일들은 현재 우리가 코로나로 겪는 이런 일상을 비교적 행복하다고 느끼게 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우리의 일상을 지키기 위해 자연을 위한 사소한 것들부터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